얼룩말도 하얀 말이 된다는 그 말.
윤 서. 그분은 말을 참 잘 다스렸어요. 말을 잘 키우면 눈이 반짝인다는 거짓말. 말과 말 사이엔 금은 보화도 있고 문 없는 감옥도 있다네요.
앵두 입술이 부러우면 말과 잘 사귀어 보라는 말. 아이의 초롱한 눈망울이 보이는 것 같아 새빨간 거짓말을 믿었어요.
그분이 주신 말.
어제 말과 오늘 말이 엉키어 사라져요.
지금 고삐 풀린 망아지가 되어가는 말.
촉촉한 그리움에 젖어 울어요.
울고 나면 웃을 수 있을까요?
내일은 말이 조금 더 유순해질까요?
말이 순할수록 아버지는 웃어요.
말도 아버지가 그리운가 봐요.
오늘은 하루 종일 아버지 거짓말이 그리운 날인지
아버지 거짓말이 그리운 날인지
말이 더 순해졌어요. 아버지 발자국에 하늘을 담아요.
해질녘엔 내 발자국 속 아버지 발자국이 담겨요.
저 붉은 노을이 지면
저 붉은 노을이 지면
아버지 발자국도 지워지겠죠.
아버지 발자국도 지워지겠죠.